2017년 4월 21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누가복음 21장 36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하셨다. 휴거 성도들은 대환란 전에 휴거 나팔 소리에 활짝 웃는 신부들이 되어 올라간다. 휴거는 대환란 전에 확실하게 일어난다. 그러므로 대환란 전에 휴거가 일어날 증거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알고 준비를 해야 한다. 말세에 종말을 앞두고 마지막 휴거 성도에게 정신 차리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면 깨어 있으라이다. 그리고 기도하라이다. 마지막 때 종말에 대환란이 오기 전에 깨어 있어 기도함으로 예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인 것이다. 성경의 근본을 지켜 마지막 긴박한 이때 마지막 휴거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 대환란 전 휴거가 일어날 증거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성령님의 조명으로 성경 말씀으로 확증하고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으로 조명받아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누누이 말하였지만 머리에 든 지식으로는 휴거로 갈 수가 없다. 사랑의 따뜻한 가슴이 충만한 자가 휴거 성도이다. 사랑과 긍휼이 있어야 한다. 상대방의 아픔을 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 지금은 휴거와 심판이 목전에 와 있다. 아주 위태로운 상황이다. 대격변의 대홍수 쓰나미가 오기 전 하나님께서 예비케 하시고 준비시키신다. 휴거 성도들도 지금까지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으로 기름 등불 준비시키셨다. 노아 때도 대격변 홍수로 진멸하시기 위해 노아를 통하여 준비시키셨다. 마지막 휴거의 나팔을 불어서 휴거 성도들을 준비시키기 위해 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 다음으로 나의 사랑하는 신부 나의 여종을 만세전에 택하여서 세우고 지금까지 내가 친히 한 글자씩 불러주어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기록하였다. 전세계 휴거의 나팔을 불어 준비된 휴거 신부들과 휴거 성도들이 준비되어 방주 안에서 오늘일까 내일일까 기다리고 있다. 이제는 다 왔다. 그날의 영광의 날에 다 함께 휴거되는 휴거의 방주가 떠오르는 날이 될 것이다. 노아 때도 준비된 노아의 가족 방주가 홍수의 대격변을 피해 떠올랐다. 창세기 6장 13절에서 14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하셨다.
노아 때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함을 보셨다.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악함은 곧 하나님께서 대홍수의 대격변으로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공중의 새와 기는 것까지 다 쓸어버리는 것이다. 종말의 심판이 오는 것은 세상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약해지기 때문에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경고이다. 온 지구에 있는 것을 다 쓸어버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노아에게 방주를 지을 수 있도록 예비하게 하셨다. 대홍수 대격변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창세기 6장 9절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대홍수 대격변 전에 미리 경고하심을 받아 노아와 그 가족들은 구원의 방주를 예비함으로 비가 쏟아지기 전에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복을 받았다. 이와 같이 대환란이 오기 전에 휴거의 말씀인 성경과 예수 메시지 말씀으로 준비된 휴거 신부들과 휴거 성도들은 추수의 열매들과 함께 대환란 전에 지구를 탈출하여 하늘로 올라가는 영광을 누린다. 휴거는 이루 상상할 수 없는 신비의 휴거이다. 인간이 예수님의 몸처럼 변화체가 되어 신비의 몸이 된다는 것이 초자연적인 능력이다. 에녹이 아들 므두셀라가 죽기 전 산채로 하늘로 올라갔다. 아담의 7세손 에녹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하였다. 왜 에녹이 65세부터 하나님과 동행하였는가이다. 에녹의 65세 이전의 행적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 그러나 에녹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는 300년을 살았다. 므두셀라 이름에 하나님의 경고하심이 있었다. 므두셀라의 뜻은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것이다. 므두는 보내다, 셀라는 그가 죽을 때이고 므두셀라다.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에녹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들림받는 삶을 살았다. 에녹은 종말이 오기 전에 휴거 사건을 가장 먼저 경험을 하는 자가 되었다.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 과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여 깨어있는 것이라 믿는 것이다. 에녹이나 노아는 한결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었다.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365세에 살아있는 자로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는 휴거를 경험하였다. 에녹은 므두셀라가 죽기 전에 살아있는 자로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다. 이것은 대환란이 오기 전에 휴거가 있다는 증거이다. 에녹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가 187세에 라멕을 낳았으며 라멕이 182세에 노아를 낳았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대홍수의 대격변이 일어났다. 므두셀라의 이름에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경고하심대로 므두셀라의 이름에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는 경고하심대로 므두셀라가 죽던 해에 대홍수 심판이 일어났다. 므두셀라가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창세기 5장 25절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았고 창세기 5장 28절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창세기 7장 6절 므두셀라 969는 187 더하기 182 더하기 600은 969. 므두셀라가 죽던 해와 노아 홍수가 나던 해가 일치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다. 그러므로 대환란 전 휴거가 있을 것이라 믿는 것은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증거로 믿는 하나님의 감동이다. 로마서 13장 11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하였다. 예수께서 감람산 종말 설교에서 대환란 전 휴거를 말씀하셨다. 예수께서 고난주간 자신의 십자가의 종말을 앞두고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으로 가셔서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징조가 일어날 종말을 예언하셨다. 종말론은 종말을 공부하는 것이다. 세상 끝에 살면서 세상이 좋아지기를 기다리는 것은 이단들의 잠자는 자들이며 사단이 자기 때가 얼마 못된 줄 알고 미혹하는 것이다. 세상이 좋아져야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이 바로 후천년설을 믿는 자들이다. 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바로 상징이다. 휴거 7년 대환란 천년왕국을 문자적 실제로 보지 않고 상징으로 보는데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당하고 있다는 엄연한 사실이다. 성경을 문자적 숫자적으로 믿는다면 대환란 전 휴거를 믿을 것이다. 그러나 천년을 숫자로 보지 않고 상징으로 보니까 저들은 모든 게 실타래처럼 꼬여 버림으로 풀리지 않고 있고, 그래서 가장 큰 이슈가 되는 짐승의 표를 풀 수 없어 그냥 상징으로 두어서 예수님의 재림이 머나먼 나라 이야기로 들리게 함으로 구원의 방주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미혹이 된다. 후천년설 신학을 배운 목사들이 상징으로 배워서 가르치기 때문에 성경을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은 영적으로 귀머거리 벙어리 눈먼 자가 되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중에 대환란 전 휴거의 말씀을 발견할 수 있다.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진리요, 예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는 진리이다. 마태복음 24장 21절에서 22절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전무후무한 대환란은 인류의 대심판이다. 하나님의 대환란이라는 심판을 내리는 것은 죄악이 관영하여 갈 때까지 가는 것이다. 후천년설의 신학을 배운 목사들의 교회는 대형교회가 즐비하게 많다. 왜 그런지 알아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맞추지 않고 사람들의 뜻에 맞추어 종교다원주의로 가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받아들이게 한다. 그래서 이들은 무상복지를 좋아한다. 북한 정권과 평화를 유지해야 한다고 신자들이 헌금한 돈을 북한 정권의 조구련, 조선 그리스도 연맹에게 후원한다. 그리고 세계 종교 통합으로 평화를 외친다. 그러나 이를 따르지 않는 무리들이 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 성경의 근본을 지키며 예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자들이다. 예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신다는 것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대환란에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대환란 전에 휴거되게 하신다는 말씀이다. 택하신 자들이란 주의 경고하심으로 깨어있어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들이다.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을 순서대로 기록한 밧모섬의 사도 요한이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들으면 때가 가까웠으므로 기록한 것을 지키려고 한다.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이다. 계시록 1장부터 마지막 22장까지 읽으면 22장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은 예수께서 속히 오신다는 것이다. 속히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것은 성도의 마땅히 행할 바이다. 요한계시록의 문자적 숫자는 교회 시대는 계시록 2장 1절에서 3장 22절이다. 휴거는 계시록 4장에서 5장이다. 7년 대환란은 계시록 6장 1절에서 18장 24절이다. 천년왕국과 백보좌 심판, 새하늘과 새 땅은 21장 1절에서 22장 5절이다. 결론은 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이다. 요한계시록의 칭찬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이다. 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말씀하는 것 중에 대환란 전에 휴거된다는 말씀의 증거가 있다. 계시록 3장 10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시험의 때는 대환란이다. 예수께서 대환란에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휴거되게 하시는 말씀이 시험의 때를 면하리니 대환란을 피하게 하여 공중휴거 사건이 일어난다. 지금이 아주 중요한 시간대이다. 하나님의 시간이다. 지금은 예수님 오심을 손꼽아 기다려야 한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대환란 전에 휴거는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이다. 노아 때 홍수가 나기 전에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
므두셀라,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에녹이 가장 먼저 휴거되는 경험을 하였다. 예수께서 전무후무한 대환란이 있기 전에 휴거되게 하신다. 예수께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빌라델피아 같은 교회의 마지막 성도들을 대환란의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시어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있는 자들도 올라갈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다. 죽음의 문제는 반드시 하나님께 매달려 결판내야 할 문제이다. 예수님 재림하셔서 주를 만나든 자연사로 나이가 다 되어 죽든 수년 후 혹 수십 년 후에 죽음이 문턱 앞에 모두가 다 서게 된다. 그리고 나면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게 될 것이다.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이다. 죽음을 겪지 않고서는 맛볼 수 없는 영광이 부활과 휴거의 영광이다. 그리고 죽지 않고는 입을 수 없는 변형된 휴거의 몸이다. 암이라는 병이 참 축복이라는 병이다. 암이라는 병은 투병의 기간을 겪으면서 죽음을 준비하며 죽음 후의 세계에 대하여 매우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이다. 그리고 대부분 죽음 앞에 나약한 자신의 모습을 보며 자신이 애지중지하며 붙들고 살아왔던 모든 탐욕과 헛된 가치관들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게 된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은 천만 년을 살 줄 알고 죽음에 대하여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며 죽음에 대해 준비하는 것에 대하여 더더욱 관심이 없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찾아오면 속수무책으로 음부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직면하게 되는 비극적인 인생의 결말을 맞게 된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에서 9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하였다. 지금은 공중휴거와 대환란 심판의 시간 앞에서 죽음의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매달려 결판을 내야 할 때이다. 죽으면 기회가 다시는 없다. 살아있을 때에 심각하게 진지하게 죽음의 문제를 결판내야 한다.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붙잡고 자신이 십자가에 주와 함께 죽었음을 시인하고 선포하는 사람이 현명한 자이다. 이렇게 자아가 죽은 자에게는 부활과 천국 입성을 담대하게 기대할 수 있다. 육체로 있는 동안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죽어야 한다. 성경 말씀과 예수님 메시지 말씀으로 십자가에서 죽고 십자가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고 열매 맺으라고 수도 없이 입이 닳도록 말해 주었다. 그래서 빈 그릇이 되라고 하였고 죽어진 심령에 거룩하신 성령께서 온전히 내주하시며 주님 강림하시는 그날에 공중휴거로 영광의 날을 볼 것이다. 자아가 죽어지지 않고 세상의 것들로 잡다하게 욕심을 안고 살아가는 모든 자들이 대환란에 남겨질 것이다. 7년 대환란에 혹독하고 처절한 고통 속에서 남겨진 자가 되어서 직접 눈으로 보고서 그제서야 실제가 되고 천국과 지옥의 실제가 되고 참믿음을 소유하게 될 것이지만 녹록지 않을 것이다. 죽음의 두려움으로 인하여 혼미한 상태가 될 것이다. 하지만 벗은 알곡으로 죽으면 그나마도 다행이지만 살아남는다면 순교가 아니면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이다. 그 모진 사망의 냄새가 코를 찌르는 공포와 두려움이 사로잡을 것이다. 아직 휴거가 일어나지 않은 시간은 잠시간이라도 은혜의 시간이니 지금 자신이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참복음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지금은 야곱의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여라. 아직도 휴거 준비와 죽음에 대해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간절히 손을 들고 기도하여라. 휴거 신부들에게 손님 들러리 친구들을 데려오라는 초청장을 특권으로 주었으니 기도하여 추수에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한다. 지금은 세상 것에 너무 집중하지 마라. 아주 급박한 시간이다. 아직 준비되지 않은 자들을 깨우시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들의 삶을 흔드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음에도 그것을 영적으로 믿음을 회복하기에는 너무나 철옹벽같이 굳어버린 두꺼운 마음 가죽이 참으로 안타깝다는 것이다. 기도하여라. 주님은 하신다. 반드시 그들의 마음 가죽을 베어내시고 성령께서 부드럽게 하실 것이다. 영원한 큰 구원 휴거의 생명길로 이끄시기 위해 포기하지 않으시고 피할 길을 주실 것이다. 주님의 긍휼만을 의지하고 바라봐야 한다. 고린도 후서 6장 2절이다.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하였다. 성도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던 자들이 그날의 심판대 앞에서 버림받는 것을 알아야 한다. 오늘 성경 본문은 실로 휴거 성도들에게 두려운 말씀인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람들이 불법을 행하였다고 책망하신다는 것이다. 불법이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그것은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명령을 어기고 받은 은사를 이용하여 자신의 욕심을 채웠다는 것이다. 마태복음 10장 8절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와 같이 목사들이나 은사자들이 큰 시험에 걸려들고 죄의 덫에 걸려드는 것의 주된 원인은 바로 물질의 탐욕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경고하고 있었으며 저들 모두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처음부터 타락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가룟 유다의 교훈과 같이 모든 죄는 적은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이다. 가룟 유다는 도적이라 돈깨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가미러라. 요한복음 12장 6절. 유다 역시 다른 제자들과 변함없이 3년이 넘는 세월 동안 주님을 따르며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며 많은 기적들을 행하였다. 이 시대 마지막 경점을 향해 달리는 시각에 가룟 유다가 휴거 성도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불길은 초반에 잡아야 하듯이 귀한 은사나 목사의 사역에서 도리어 자신의 영혼에 해가 되지 더욱 겸손하며 재물에 대하여 가난한 마음을 소유해야 한다. 휴거 성도들도 가난한 마음을 항상 소유하여 미끄러지지 않도록 늘 겸손하여야 한다. 더불어 은사와 능력이 곧 휴거되는 조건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이다. 목사의 직분도 장로의 직분도 어떠한 직분도 천국과는 상관이 없다. 주께서 주신 능력을 바르게 사용하지 아니하고 불법을 행하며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거짓 선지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 목사 직분은 진실하고 순수하고 심령이 가난한 자라야 자격이 실현되는 것이다. 날마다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모든 존재하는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만드신 우주와 만물을 보면 창조의 창의성과 전지전능하심에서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전능자이시다. 인간은 당연하게 생각하고 무심하게 보고 있지만 노아 홍수 때와 소돔과 고모라 심판을 직시해 본다면 그 당시의 인류는 전혀 상상할 수도 예상할 수도 없는 방식으로 심판이 이루어졌다. 노아 홍수 때에는 그 당시에는 하늘에 물층이 있었고 비가 내리지 않았던 시대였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 지구를 멸망시킬 것이라고는 인간은 상상도 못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이 생각지 못하는 것으로 심판을 하신 것이다. 소돔과 고모라도 하늘에서 유황불이 쏟아져 내려 불로 태운다는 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창의적인 심판인 것이다. 지금도 대한민국을 놓고 세계의 나라들과 사람들이 이구동성 한국의 전쟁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의 창의적인 방식으로 38선이 무너지고 남은 영혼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전쟁의 주인 되시는 창조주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한국 전쟁이 마지막 심판의 대로를 열기 때문에 한국 전쟁의 불씨가 이스라엘로 당겨지고 전 세계로 당겨져서 3차 대전으로 불이 붙을 것이다. 인류는 이제 물과 불로 심판을 받은 큰 경험이 많이 가지고 있다. 그리하다면 지금 이 시대로 진입한 이때 인류의 심판은 어떻게 새로운 하나님의 창의적인 방법으로 진행될 것인지 인류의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다. 이제 마지막 심판은 예전보다 더 새로운 방식으로 파괴적인 전 지구적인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심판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이 엄연한 사실이 되었다. 적그리스도 악한 짐승이 실제가 되어 세계 정부의 실제의 수장으로 짐승의 권세를 떨치는 후 3년 반 이전에 이미 세계 인구의 3분의 1 이상인 25억 명에 달하는 인간이 사망하는 것으로 계시록에 기록하고 있다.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네 천사가 풀려나와 연, 월일 시에 사람 3분의 1을 죽인다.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한 극한의 위기 상황이 되어 있다. 한국은 무정부 상태이며 안보 불안 감증에 걸려 있다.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강행할 경우 미국은 말이 필요 없는 군사 행동을 불사할 가능성이 아주 크게 이룰 것이다. 6차 핵실험이 장전 거총 상태라고 한다. 북한은 핵실험을 위한 마지막 준비를 완료하였다. 트럼프의 군사 행동에 맞서 북한의 가마솥이 뒤집힐 것이다. 쥐가 도망가다가 갈 곳이 없으면 돌아서서 물어버린다. 한국 속담에 있다. 다 왔다 이리로 올라오라 올라오라는 나팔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 아멘.